한쪽은 주인이고 한쪽은 대리인이다. 우리 보험사, 보험 같은 경우 보면요. 보험. 보험 같은 경우는 보험사가 있고 가입자가 있잖아요. 그럼 가입자가 대리인이고 보험사가 주인. 일선에서 행동을 하는 사람은 전부 대리인이고 그 대리인의 행동 결과 손익을 다 떠안고 책임을 지는 사람이 주인이에요. 보험 가입자가 뭐 사망하거나 하면 보험금 지불해야 되고, 자동차 사고 내고 되, 내게 되면 차 고쳐줘야 되고, 행동을 일선에서 하는 사람은 대리인이고 그로 인하여 모든 손익을 떠안고 책임을 지는 사람이 주인입니다. 예, 보험도 사실 그런 거 아니에요. 우리 변호사를 선임해서 소송을 한다 할 때도 마찬가지. 소송 의뢰인이 주인이에요. 법률 지식이 없기 때문에 전문가인 대, 어, 변호사를 선임을 하잖아요. 변호사가 대신 소송 대리인이라고 하잖아요. 변호사가. 법무사, 뭐 세무사, 이거 다 대리해 주는 사람들이잖아요. 변호사가 잘해서 승소를 하면 의뢰인이 이득을 보는 거고, 변론날 변론도 안 하고 어디 골프 치러 다니고 이렇게 등한시하고 패소하면 그 피해를 고스란히 주인인 의뢰인이 다 지게 되는 거예요. 자, 다 이런 거예요. 우리 고, 정부도 보면 관료가 대리인이에요. 관료가. 대통령을 포함해서 관료가 대리인. 그 다음에 국민은 주인이에요. 국민이 관료를 임명한 거예요. 선출했거나 임명한 거예요. 근데 대신 대통령이나 관료가 이제 통치를 하거나 행정을 해주는 거예요. 열심히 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피해를 봅니다. 대통령이 열심히 하지 않고 뭐 아낙네와 노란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국정을 농단을 하면 그 피해를 국민이 다 보고. 그러니까 이쪽은 대리인이고, 일선에서 행동하는 사람은 대리인이고, 이로 인하여 피해를 떠안거나 책임을 지는 그런 최종 그 주체가 주인인 거예요. 그런데 항상 두 주체 간에 정보가 동등해야 돼요. 잘 알아야 돼요. 주인도 대리인을 알아야 되고 대리인도 주인을 알아야 돼요. 그래야 감시 통제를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정보가 부족하니까 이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. 문제. 그걸 대리 손실이라고 합니다. 이런 대리 관계에서 생기는 손해, agency loss라고 하거든요. 대리 손실. 대리 손실의 형태가 두 가지예요. 하나는 사전 손실이 있고 또 하나는 사후 손실이 있는데, 그 사전 손실이 바로 adverse selection에서 역선택이라는 거예요. 역선택. 그다음에 사후 손실이 도덕적 해이입니다. moral hazard. 도덕적 해이. 이 두 가지가 대리 손실이거든요. 자, 사전 손실인 역선택은요, 대리인을 잘못 선택하는 걸 말해요. 제대로 변론도 안 해줄 사람을 변호사로 선임하거나 전혀 국정을 제대로 성실하게 하지도 못할 대통령을 국민이 뽑거나 무능력자, 부적격자를 대리인으로 선임하는, 대리를 선임할 때 생기는 문제, 이게 사전 손실. 거꾸로 역으로 선택, 그러니까 능력 있는 사람을 뽑지 않고 무능하고 오히려 사기꾼 같은 사람을 대리인으로 선택하는 게 역선택이에요. 거꾸로 선택하는.
자동차 사고 많이 내고 뭐 자기 건강관리도 안 할 사람을 생명보험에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해주는 그런 현상이에요. 그게 역선택이에요. 그럼 보험사는 피해를 보고. 도덕적 해이는요, 선임되고 나서 주인을 속여서 대리인이 주인을 속이고 자기 이익만 챙기고 게으름을 피우고 뭐 이렇게 하는 게 도덕적 해이예요. 대통령이 되고 나서 열심히 국정을 안 한다든지, 관료가 되고 나서 근무 시간에 주식 투자한다든지, 이런 게 도덕적 해이예요. 근데 이게 왜 생기냐? 이게 생기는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정보 격차 때문입니다. 정보, 주인이 그런 사람인 줄 알았다라면 대리인으로 선임을 안 했거나, 아니면 대리인들이 그런 행동을 못하게 감시 통제를 했겠죠. 정보가 부족하니까. 그러니까 별 법률 지식 같은 게 의뢰인이 변호사보다 훨씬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감시 통제를 못하는 거예요. 대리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이런 사태가 생기는 거예요. 이걸 정보 격차로 인한 대리 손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. 이런 게 시장에서 만연돼 있으면 시장이 실패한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보험에 많이 가입하셨나요? 저는 보험하면 보험 알러지가 있어요. 보험. 보험은 인간의 공포심을 이용해서 자꾸 뭐 돈 벌어먹고 그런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나빠서, 아니 내가 열심히 살아생전에 열심히 해서 좀 벌어가지고 남겨두면 그거 가지고 자식들이 또 살면 되는 거지, 굳이 뭐 보험회사 좋은 일 시킬 필요가 뭐 있나. 저는 약간 뭐, 뭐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는데, 보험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것일 수도 있는데, 제 아내가 한 번은 그렇더라고요. 한 십 년 전쯤에, 여보 이제 당신도 나이도 있고 하니까 생명보험 큰 거, 다른 아빠들은 다 들었다는데 어, 당신도 한번 생명보험 큰 거 한번 좀 들어놓으면 어때요? 서운하더라고요. 그냥 저도 이제 다 됐구나. <laughs> 다 됐나 보구나. 아내가 저런 얘기를 할 정도면. 그래서 저는 안 들겠다고 했어요. 그랬더니 강제로 한 몇 달 뒤에 보험 설계사를 데리고 왔더라고요. 삼성생명에 보험 설계사를. 그러더니 뭐 최근에 건강검진한 거 뭐 그럼 뭐 보여달래요. 보험 설계를 해야 된다고. 마지못해 보여줬더니 약을 올리더라고요. 아이고 선생님 뭐 혈당도 좀 있으시고 뭐 콜레스테롤도 있고 혈압도 있고 이렇게 되면 들고 싶어도 못, 못 듭니다. 든다 하더라도 금액도 작고 또 오 년 안에 죽으면 보험금도 안 나와요. 조건부로 들어야 그래서 <laughs> 약을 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 됐어요. 가보십시오. 전 보험 안 듭니다. 그랬더니 또 몇 달 뒤에 그 보험 설계사가 트레이너를, 그 피티 하는 사람 있잖아요. 건강관리 해주는 그 트레이너 피티, 그런 사람을 데리고 왔더라고요. 이분이 참 그 몸 관리를 잘하는 사람인데 이분한테 세 달만 몸을 맡기시면, 그러니까 뭐 지정된 헬스에 가서 트레이닝하고 뭐 지정된 식단대로 밥을 먹고 이렇게 하면 한 세 달만 몸을 맡기면 완전 모든 수치가 정상이 된대요. 그래서 거액의 생명보험에 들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. 그렇게 해보요. 한 달에 삼십만 원씩. 그래서 세 달간 딱 구십만 원만 내시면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안 했어요. 아, 됐습니다. 그냥 돌아가세요. 근데 만약에 제가 그 사람들의 그 유혹에 빠져가지고 이제 보험에 만약에 가입을 했다. 그러면 사실 삼성생명은 저한테 속임을 당하는 거죠. 건강하지도 않은 사람이 일시적으로 몸관리를 해가지고 건강한 척 거액의 생명보험에 들었으니까 그게 이제 역선택이 되는 거예요. 역선택.
근데 이제 보험 들고 나서 저는 야, 내일 죽어도, 내일 죽어도, 당장 죽어도 우리 가족들의 그 생계는 보험회사가 다 이제 책임질 거 아니에요. 그러면서 연일 술 먹고 방탕한 생활 하다가 죽었어요, 제가. <laughs> 죽으면 그 도덕적 해이예요. 삼성한테 이제 누를 끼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그 도덕적 해이와 역선택은 생기는 주 원인이 정보 격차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시장에 완전하게 시장이 작동이 되려면 경, 정보가 다 공유돼 있어야 돼요. 근데 그게 안 되면 시장이 실패한다는 거예요. 자, 대리인 이론이라는 게 대충 뭔지 대충 뭐 외우실 필요는 없고, 역선택, 아, 도덕적 해이, 뭐 정보 격차 때문에 서로 생기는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다시 오십 쪽으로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는, 여기까지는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실패 요인이에요. 여기까지는. 이런 문제들은 시장의 효율성을, 자원 배분의 어떤 그 효율을 떨어뜨리는 실패 요인이에요. 근데 이런 요인이 없다 하더라도, 이런 요인이 없어서 자원 배분은 잘 된다 하더라도 시장에서는 보호될 수 없는 집단, 약자, 피해자들이 있어요. 빈곤층. 이런 사람들은 육 번에 이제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이건 소득 분배가 또 공평하지 못해요. 이건 또 실패 요인. 이건 효율의 문제고, 이런 게 다 달성이 됐다 하더라도 시장에서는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없는 가치가 소득 분배의 공평성이에요. 그러니까 약자나 피해자에 대한 배려가 없잖아요. 가난하다고 핸드폰 공짜로 주고 뭐 그 밥 먹여주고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. 자, 그게 바로 소득 분배 불공평. 소득 분배 불공평성. 자, 이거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런 문제죠. 자, 그래서 합치면은 이 일곱 가지가 시장이 실패한 원인이에요. 시장의 실패 원인. 근데 그럼 여기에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. 얘는 여기에 이제 포함되는 개념이고, 이건 따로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, 그 다음에 소득분배 불공평은 이거는 가난하다고 삼성한테 저 사람 가난하니까 핸드폰 하나 공짜로 주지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학자들이 대응책을 얘기한 건 없고요. 요거하고 요거, 그다음에 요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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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다섯 가지에 대해서 원인별로 대응책을 이제 제시를 했습니다. 대응책이 세 가지인데요. 오른쪽에 오십일 쪽. 시장 실패에 대한 대응책이 세 가지인데, 첫 번째가 공적 공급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건 정부가 조직을 만들어서 직접 공급한다는 거예요. 정부가 직접 공급을 한다는 거예요. 자, 이게 직접 공급. 두 번째는 보조공간.